네, 반갑습니다. 백서영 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CS 리더스 관리사 자격증 과정의 첫 번째 시간이죠. 바로 제1과목 CS 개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우리 오리엔테이션을 먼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 개론 같은 경우에는 30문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CS 리더스 관리사 자격증은 총 3가지 과목으로 시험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자격증을 취득을 하시려면 평균 점수가 60점 이상이 됩니다. 하지만 그 각 과목마다의 과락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과목에 40점 이상을 받으셔야지 여러분들은 합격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CS 개론의 출제 기준을 한번 살펴보면 총 30문항 중에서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나뉩니다. 첫 번째로는 고객 만족과 관련된 게 60%를 차지하고, 그 다음에 서비스 이론과 관련된 게 40%를 차지합니다. 고객 만족 같은 경우에는 CS 관리 개론, CS 경영, CS 의식, 고객 관계 관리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고, 서비스 이론은 서비스 정의와 서비스 리더십으로 세부 내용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내용부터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S 관리 개론의 첫 번째 오늘 배울 내용은 CS 관리, 서비스 프로세스, 불만 고객 관리에 대해서 우리가 핵심 포인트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S 관리는 지금 현재 상당히 중요해졌습니다. 무한 경쟁의 시대에서 이제는 고객 서비스에 대한 차별화 없이는 살아남을 수 없는 시대가 되었죠. 자, CS 관리란 어떤 뜻이냐? 바로 공급자가 고객에게 제품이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그리고 고객의 기대를 충족시켜서 결국은 그 제품에 대해서 선호도가 지속되도록 하는 그런 관리를 CS 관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겁니다. 고객 만족을 시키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좀 관리해야 될 것인가. 그래서 지속적으로 고객들이 우리 기업을 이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바로 뭐다? CS 관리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시죠. CS 관리와 관련해서 역사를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면 1990년대 이전에는 CS에 대한 중요성을 그렇게 크게 못 느끼는 무관심 단계였습니다. 하지만 1981년에 우리 스칸디나비아 항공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항공에 얀 칼슨이라는 이 젊은 사장님이 오시면서 이 MOT의 경영을 도입을 했습니다. 이때부터 약간씩 고객 관리가 중요하구나, CS 관리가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80년대 후반에 일본에서 도요타라는 회사 이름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기업에서 고객 만족 경영 되게 중요해 라고 해서 고객 만족 경영을 실천을 하게 됐습니다.